안드레스비예나 선수 194cm로 최단신 선수입니다.
신장이 좀 적은 편이지만 워낙 점프력, 탄력이 좋은 선수고요.
그렇죠. 예.
야, 지금은 몸이 거의 뭐 활처럼 휘었다가
<laughs> 타점 보세요.
한 선수의 선택은 왼쪽 오픈 강타. 백어택 비예나 직선.
참 대단합니다.
올라가면서 블로킹 셧아웃.
왼쪽으로 전광인이 때립니다. 다시 셧아웃. 잡아내는 대한항공입니다.
지금 비예나 선수 수비하는 모습을 보면 뭐 단지 몸만 빠른 게 아니고 길을 알고 간단 말이에요.
네.
끝까지 몸을 사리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나경복
완전히 쉬웠는데
트리플 크라운 만들어내면 트리플 크라운 안드레스비예나.
트리플 크라운의 비예나.
네.
비예나.
자,
야, 이렇게 되면 비예나도 트리플 크라운이에요.
그러네요.
예.
비예나 서브!
갑니다. 서브 득점!
서브 득점! 흥분이 최상급으로 갑니다. 비예나 흥분! 자, 빠르게. 자, 수비됐고 곽승석 올라갑니다. 비예나 맞고 나갑니다. 득점!
터치아웃이에요.
강한 서브 들어왔습니다. 백토스 볼이 약간 짧아요. 이 짧은 볼을 비예나 선수가 또 처리를 해주는 거. 곽승석 오른쪽에 하이 볼 하이 볼 득점! 비예나 파인플레이.
와, 대한항공 점보스 힘이 있네요. 힘이 있어요.